됐어. 녹화 시작합니다. 자, 이제 화석으로 지질시대의 환경을 알아내는 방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과거 지층이 생성된 시대의 환경 알아보자 라고 했는데 왼쪽은 표준, 오른쪽은 시상입니다. 아까 얘기했지? 표준 화석을 통해서 뭘 할 수 있다? 이 지질 시대를 구분할 수 있다라고 했어. 뭘 구분할 수 있다고? 지질 시대. 시상화석을 통해서 뭘 할 수 있다? 과거 환경을 알 수 있다. 그래서 이 과거 환경을 알려주는 이 시상화석은 옛날에도 있고 지금도 있다. 맞죠? 자, 그럼 맨 먼저 표준 화석부터 보자. 일단 생존기간이 짧고 넓은 면적에 분포해야 돼. 특정 시대에만 살아야 되죠. 그 다음 시상화석은요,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길고 좁은 면적 특정 지역에만 살아야 돼. 맞니? 그래서 제일 먼저 고생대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신생대 아니 뭐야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는 왜 나와 있는데 선캄브리아대는 왜 없죠?
없어서.
화석수가 많다고 했어, 적다고 했어? 적지. 하지만 그래도 몇 가지는 있거든? 그건 지금이 아니라 한 장 넘으면 나와. 알겠니? 자, 그 다음 이제 고생대부터 한번 알아볼게. 고생대는요, 기본적인 게 이거야. 웬만한 애들은요, 다 바다에 살았어. 뭐라고? 웬만한이라고 했다. 모두라고 안 했다. 선캄브리아 시대의 생물들은 모두 바다에 산 거 맞아. 근데 이 모두 바다에 살던 애들이 고생대 때에도 여전히 바다였다가 갑자기 육지로 올라온 애들이 있어. 오, 보니까 올라가 볼까 했더니 올라가 보니까 어떻게 돼? 다 뒤졌거나. 알겠어? 또 올라가 볼까 하니까 다 뒤졌다가 어느 순간 올라가 보니까 어, 괜찮아! 어? 그런 경우가 있어. 자, 왜 뒤졌을까 아까? 왜 바다에 살던 애가 육지로 올라가 볼까 하다가 왜 뒤졌지?
오존층 형성이 안 돼서.
그렇지. 너무 강력한 태양의 자외선 때문에 다 타 죽은 거야. 알겠어? 근데 이번에도 괜찮겠지 올라가서 뒤졌다가 어느 순간 딱 올라가서 괜찮아! 그치? 이런 애는 어떤 애들이야? 바로 아까 아영이가 얘기한 대로 오존층이 형성돼서 자외선이 어느 정도 적어진 거야. 알겠니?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뭐가 되는 거야? 바다에 살던 애들은 계속 바다. 그치? 올라가서 살던 애들은 계속 올라가서 발전한 거죠. 진화한 거죠. 오케이? 알겠니? 자, 그래서 이제 이 고생대가 바로 최초의 육상생물이 볼 수 있는 이 시대인데, 이 고생대 때 생물 종류가 갑자기 확 증가한 거야. 왜 확 증가했다? 대기가 안정화하고 지구가 안정화됐기 때문에. 오케이? 자, 그때 여기서 볼 수 있는 애들 중에 삼엽충, 갑주어, 방추충이 있어. 얘들 전부 바다예요. 어디라고? 전부 바다. 알겠니? 자, 제일 먼저 삼엽충부터 한번 알아보자. 이거 여기 있는 애들은요, 현지에서 볼 수 있는 애들이 없습니다. 알겠어? 그래서 그냥 다 추정할 뿐이야. 삼엽충 벌레야. 바다 밑바닥을 걸어, 그 돌아다니고 있는 벌레. 일종의 바퀴벌레처럼 생겼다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 다음 이 밑바닥을 보면은요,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조개 같은 것들이 있지. 그치? 이때도 조개 같은 것들이 있어. 그걸 뭐라고 하느냐? 여기 빠진 것들이다. 완종류라고 합니다.
뭐라고? 뭐라고 한다? 완족류. 뭐라고? 완족류. 이 완족류에서 완자가 뭐냐? 어깨 완자. 족자는 다리 족자야. 알겠니? 어깨가 곧 다리란 얘기야. 알겠어? 조개 C조입니다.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갑주어에서 갑주가 뭘까?
그 갑옷.
그렇지, 갑옷이야. 갑옷 입은 물고기를 우리가 갑조어라고 하는데, 갑조어에서 어자가 무슨 어자? 물고기, 생선. 맞아? 이게 바로 뭐야? 최초의 척추동물이야. 뭐라고? 뭐라고? 척추동물. 그 다음 방추충이 나오죠. 이 방추충을 영어로 뭐라고 하느냐? 이거 써주는 게 좋아요. Fusulina라고 합니다. 뭐라고 한다? 뭐라고 한다? Fusulina. 이게 고생대 때 볼 수 있는 애들. 또 여기 빠져있는 애들 이런 것도 있어요. 필석류라는 애들도 있어요. 뭐가 있다? 뭐가 있다? 필석류. 이때 이 필석류에서 필자가 뭐냐? 필기한다 뜻이고, 석자는 뭘까요? 돌석자야. 뭐라고? 돌석자. 그래서 돌에다가 필기한 것처럼 보인다 해서 필석류야. 현재하고 그나마 비슷한 모양을 찾으려면 모양이라고 했다. 해파리. 이런 애들이 필석류하고 비슷하대요. 나도 몰라. 내가 본 거 아니라 그냥 상상하에서 본 거니까. 알겠지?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생대입니다. 중생대는 암모나이트와 공룡을 많이 볼 수 있어. 여기에다가 시조새까지 볼 수 있어요. 뭘 볼 수 있다?
시조새.
시조새. 시조새는요, 조류와, 조류가 뭐지?
새.
새. 그 다음 파충류가 뭐지? 뱀, 공룡. 이거의 중간 단계를 우리가 시조새라고 해요. 그래서 중생대 때는 세 가지를 볼 수 있어. 암모나이트, 공룡, 시조새. 문제. 공룡이니까 어디 살았겠냐? 공룡 어디 살았어?
땅 위.
육지에 살았던 공룡이 있고 바다에 살았던 공룡이 있겠죠? 그럼 대부분 육지죠. 그 다음 시조새는 육지죠? 그러면 암모나이트는 바다입니다. 그럼 암모나이트는 현재 뭐하고 똑같느냐? 자, 여기다 내가 그려줄게. 누군지 맞춰봐. 응? 맞춰봐. 눈깔이 있고요. 누구냐?
오. 암모니아.
암모니아?
배, <laughs> 아니, 아니.
암모니아가 뭐야? 암모니아, 뭐 암모니아 무슨 기체가 여기 왜 나와?
엔에이치 포.
암모나이트! 암모나이트! 이거 뭐야? 오늘날
저 뭐지?
오징어! 이게 오징어가 있었던 집이야.
저게 오징어예요?
알겠어? 뭐라고? 오징어가 쉽게 얘기해서 몸이 말랑말랑하잖아. 쉽게 먹히고 쉽게 죽을 수 있지. 그래서 단단한 집을 만든 거야. 그 안에 쏙 들어가서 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 알겠어? 위급하면 다리까지 다 들어가고, 위급하지 않으면 다 나오고. 알겠어? 달팽이가 위급하면 달팽이 관 속으로 다 들어가는 것처럼. 알겠니? 그래서 이렇게 오징어 같은 애들을 우리가 뭐라고 하지?
니네 오징어를 보면요, 음, 오징어를 보면 이렇게 생겼잖아.
연체.
이렇게 생겼잖아. 니들하고 닮았잖아. 안, 안 그래? 이 오징어들? 그치? 맞아. 니들 친구들 여기를 뭐라고 해?
머리.
여기를 뭐라고 해?
다리.
틀렸죠? 여기는 꼬리부, 여기가 머리야.
진짜요?
어. 여기 몸통 맞아요. 여기 누가 봐도 몸통이야? 아, 이거 맞지? 근데 웃긴 게 뭐야? 요 다리 사이에 입이 있어. 알겠어? 자, 머리가 이렇게 있고요. 머리에 다리가 열 개가 붙어있지. 그치? 그런 다음에 먹을 걸 잡은 다음에 요 사이에 입이 있어. 맞아요? 되니? 그래서 이런 애들을 우리가 뭐라고 해? 머리에 다리가 달렸다라고 해서 두 종류라고 해. 뭐라고 한다? 두 종류. 이 두 종류에 해당되는 것들, 어? 오징어야. 알겠니? 근데 이 오징어가 바로 암모나이트가 바로 오징어의 조상이다 라는 거. 알아둬. 왜 이 얘기를 해주냐? 오징어니까 당연히 어디 살았어? 바다. 그치? 외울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신생대입니다. 신생대에서는요, 돈처럼 생긴 돌이 발생해요. 이 돌을 뭐라고 해? 화폐석이라고 하고 일명 돈돌이라고 하는데, 이 돈돌이 재밌는 게 있어. 역시 이것도 바다야. 이 돈돌이 왜 재밌느냐? 잘 들어. 얘는요, 유전 알지? 유전. 석유, 석유, 석유. 석유가 묻힌 곳에서 흔히 발견되는 화석이야. 땅을 파봤더니 이 화석이 졸라게 많이 발견돼. 어, 여기 주변에 뭐가 있다는 얘기야. 유전 있다는 얘기지. 땅 파볼 수 있는 가치가 있어 없어? 있지? 그치? 그래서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 유공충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한다? 유공충이라고 해. 충자는 무슨 충자인지 알지? 벌레충. 그치? 일배충 할 때. 그치? 매갈충, 일배충, 애비충 이런 말 쓰지 마. 패륜이야. 그치? 한남충 이런 말도 쓰지 마. 여학생들 특히. 알겠니? 어, 뭐 짜증나 그런 말 하면. 자, 그 다음 매머드가 뭐지? 니네 한남충 몰라? 한국 남자 벌레 새끼 해가지고 한남충, 남자 비하하는 말들이잖아. 그런 말 쓰지 말라고. 알겠죠? 매머드 뭐야? 아이스 에이지에 나오죠? 그치? 매머드. 그치? 코끼리 조상. 그 다음 여기 이제 빠진 것들이 있어. 바로 뭐야? 포유류. 매머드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포유류. 이때 이 포유류 중에 사람 조상도 여기 있어. 그걸 뭐라고 하죠? 성은 유씨고 이름이 인원씨죠. 그치? 유인원씨. 그치? 호모 사피엔스 뭐 이런 애들. 자, 그 다음에 이제 시상화석입니다. 자, 시상화석에는요, 현재도 있고 과거에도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현재를 통해서 과거를 예측할 수 있다고 했는데, 얘들아, 고사리 언제 많이 먹지?
육개장에 넣어서 많이 먹죠? 제주도 같은 데 가면은 삼겹살 구워 먹을 때 고사리도 같이 구워서 먹는다고 합니다. 백종원의 삼대천왕에서 본 거예요. 먹어보진 않았어. 근데 이 고사리는 양치식물이라고 합니다. 무슨 식물? 양치식물. 원래 최초의 생물체가 어디 살았다고 했어? 바다에서. 그러다 육지로 올라왔지. 그치? 이때 육지로 올라온 게, 잘 들어, 동물도 올라온 게 아니라 식물도 올라온 거야. 알겠니? 그럼 유, 사는 건 육지지만 뭐를 그, 그리워하지? 바다를 그리워해. 그치? 그래서 육지에서도 바다하고 비슷한 환경에서만 자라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 물이 많아야 되지? 물이 많으니까 그걸 뭐라고 해? 어? 습도가 높다, 축축한 곳을 좋아해요. 그 다음 햇빛 많이 받았겠니? 조금 받았겠니? 조금 받았지. 그래서 햇빛이 좀 적고 응달이고 축축한 곳을 좋아해요. 그래서 그걸 뭐라고 해? 따뜻하고 습한 육지라고 하는 거지. 이때 이 고사리를 뭐라고 한다? 양치식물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한다? 양치식물. 알아둬. 그럼 산호, 따뜻하고 얕은 바다. 조개, 갯벌. 활엽수에서 활자가 무슨 활자야?
설원, 설원,
어?
활활.
넓을 활. 넓다. 엽은 무슨 엽자? 잎엽자. 잎이 넓어. 얜 잎이 침처럼 뾰족뾰족해. 알겠어? 그럼 잎이 넓은 거하고 잎이 좁은 거 중에서 잘 들어. 잎이 넓으면요. 넓으면 나무에 혹시 기억은 나니? 나뭇잎에 뒷면에 공기가 드나드는 구멍이 있어. 뭐라고 하지? 기공. 그치? 기공이 많을까 적을까?
맞아.
많지. 기공이 많으면 증산작용, 즉 물이 수증기로 잘 빠져나가 안 빠져나가?
잘.
그래! 왜 잘 빠져나가지? 물이 많아서. 물이 많은 곳에 있었으니까. 그치? 침엽수는요, 나뭇잎 자체가 빼쪽빼쪽하니까 기공이 많겠니? 거의 없겠니? 거의 없지. 거의 없으니까 물이 잘 빠져나가? 거의 안 빠져나가. 왜 안 빠져나가지? 아까우니까 한 방울도. 그치? 물이 없던 지역, 강수량이 적은 건조한 지역이란 얘기지. 그래서 활엽수는 습한 곳, 침엽수는 건조한 곳. 그치? 우리가 잎의 모양 가지고 유추할 수 있잖아. 맞아요? 이것들이 전부 뭐야? 현재를 통해서 과거를 유추해주는 무슨 화석이야? 시상화석입니다. 이해됨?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 표준화석과 시상화석을 통해서 과거의 시대와 환경을 알 수 있다라는 거 배웠고요. 여기에 나와 있는 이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의 화석들은 다 외워줘야 돼. 그래서 외울 때 외우더라도 방법은 있습니다. 자, 알려줄게. 맞춰봐. 고생대는 이렇게 외웁니다. 고, 삼, 필, 갑방 이렇게 외워. 뭐라고 외운다? 뭐라고 외운다? 고삼은 필이 갑방을 써야 돼. 뭐라고? 뭐라고? 고삼은 필이 갑방을 써야 돼. 니들 책에 나와 있는 거 아니야. 자, 그 다음 중생대입니다. 중생대에선 이렇게 외웁니다. 중공. 야, 니들이 지금은 중국이라고 하지만 옛날에는 중공이라고 했어. 기억나?
혹시 알아? 중공이라고 했다 옛날에는. 이 중공은 옛날에 공산주의였기 때문에 지금은 틀리지만 시장이 발달했을까? 발달하지 않았을까? 발달하지 않았지. 그치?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느냐? 암시장이 발달했어. 그래서 외울 때 어떻게 외워? 중공은 암시. 그렇지? 뭐라고? 중공은 암시장. 그 다음 마지막 신화야. 뭐라고? 신화. 너네 신화 알아? 신화 모르니? 어?
신화요?
응. 에릭 나오고 전잔진 이러고 얘네들이 유일하게 십몇 년 된 최고령 아이돌이야.
아,
몇 명일까? 여섯 명이야.
다섯 명,
여섯 명 중에 두 명이 빠졌어. 그럼 몇 명이야?
네 명,
그럼 영어로 해봐. 신화 몇 명?
호,
Four man. 그치? 신화는 four man. 네 명이야. 됐죠? 됐지? 자, 이거 일단 외워. 외워줘야 돼. 자, 그 다음 이제 이 번. 자, 과거의 수륙 분포 변화입니다. 과거의 육지냐 바다냐라는 걸 알 수 있어. 그거 뭘 알 수 있어? 밑에 봐봐. 공룡, 매머드, 고사리, 활엽수, 침엽수 전부 뭐야? 육지 사는 애들. 삼엽충, 갑주어, 박쥐충, 암모나이트, 화폐석, 산호 얘네 전부 뭐야? 바다 살던 애들. 그래서 땅을 파보니까 현재 육지인데 이 화석들이 발견됐어. 화폐석이나 산호나. 과거에 뭐였던 얘기야? 과거에. 과거에 바다.
하나,
현재는 육지. 그럼 무슨 일이 벌어져? 아래에서 위로 올라왔을 거야. 뭐라고? 아까 이거 뭐라고 해서 올라오는 거?
윤기,
융기. 그렇지. 됐죠? 그 다음 이게 왜 안 돼? 왜 안 돼? 오늘 이게 왜 안 되지? 일단 지워. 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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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요. 음. 음, 여기 오 번 지층에서 발견된 화석으로 지질시대의 환경 알아내기라고 되어 있어. 잘 봐. 자, 제일 먼저 보니까 D층이 일 등이죠. 아래층이 먼저라고 했어. 그 다음 C층, 그 다음 B층, 그 다음 A층이고 현재 뭐야? 현재 육지입니다. 알겠어? 자, 그 다음 제일 먼저 산호가 발견됐어. D층에. 자, 산호는 무슨 화석이야? 시상화석이지. 과거에 뭐였다는 얘기야?
바다,
바다. 뭐라고? 바다. 뭐라고?
바다,
바다. 그 다음 C층에 뭐가 발견됐어?
삼엽,
삼엽충은 아까 무슨 시대?
고생대.
고생대라고 했지. 뭐라고?
고생대.
그러면 C하고 D에서 얘가 고생대면 얘는 고생대 이전이라든지 아니면 같은 고생대든지. 그치? 그 다음 B에서 뭘 발견됐지?
고사리.
고사리. 맞아? 고사리는 무슨 화석이야? 시상화석. 그럼 뭘 알 수 있어? 육지라는 걸 알 수 있지. 뭐라고? 육지. 아, 삼엽충도 바다예요? 뭐라고? 삼엽충도 뭐라고? 바다. 그러면 바다에 있던 애가 육지로 올라왔다는 얘기지. 그러면 C하고 D는 바다였다가 육지로 올라왔으니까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졌다는 얘기야? 융기가 일어났다는 얘기야. 어디하고 어디 사이에? C하고 B 사이에. 맞아? 이때 융기가 갑자기 하늘 앞에 눈 깜빡하면 올라오냐? 아니죠. 천천히 올라올 거야. 그치? 뭐 하루에 뭐 영 점 일 밀리미터지 뭐 이 정도씩. 됐어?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 위에 보니까 또 뭐가 보여? 공룡 보여. 공룡은 어느 시대? 어느 시대? 중생대 표준화석이고요. 역시 육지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 보면 얘네들은 언제야? 얘네들은 전부 바다. 얘네들은 전부 뭐야? 육지. 요렇게 알 수 있어요. 그치? 그 다음에 지금 현재 환경이 어떻게 바뀌었다? 아, 따뜻하고 얕은 바다에서 음, 온난 습윤한 육지로 바뀌었구나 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맞아? 됐니? 자, 그럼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역은 지층 C와 D가 생성될 때 바다였다가 뭐 했다고? 융기했다고. 그래서 이제 융기한 후에 B 다음에 A가 바뀌었고, 바다에서 육지로 바뀐 후 그 다음 환경도 바뀌었다 안 바뀌었다? 바뀌었다. 환경은 뭘 보고 확인할 수 있다? 뭘 보고? 시상화석.
시상.
그 다음 시대도 바뀌었다 안 바뀌었다? 바뀌었다. 뭘 보고 확인할 수 있다? 요거 공룡이냐 삼엽충이냐 무슨 화석? 표준화석. 됐지? 그래서 아마 요때, 아마라고 해서 확실하지 않아요. 아마 바다에서 육지로 올라오면서 시대가 바뀌지 않았을까 우리가 예측할 수 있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이게 바로 뭐야? 화석을 통해서 과거를 알 수 있는, 알아내는 방법입니다. 됐지? 됐지?
네.
어렵니? 자, 한 장 넘겨. 자, 이제 한 장 넘기면요, 이제 각 지질 시대의 환경하고 생물들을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배울 거야. 뭐라고? 다시 한번 어떻게 한다? 구체적으로 배울 거야. 여기부터 외울 게 좀 많아요. 자, 제일 먼저 이제 시작합시다. 성캄브리아 시대입니다. 자, 전반적으로 무슨 시대라고 되어 있어? 따뜻하대요. 그치? 따뜻해. 그치? 지구가 원시 지구에서 이제 점점 좀 안정화되는 시기가 선캄브리아 시대야. 근데 말기에 뭐가 보여? 빙하기가 있었대. 왜? 여기 있던 애들이 여기서 발견이 안 되니까. 그치? 대멸종이 일어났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고, 이제 포인트는 바로 뭐냐? 이겁니다. 화석이 매우 적습니다. 뭐라고? 화석이 뭐라고? 매우 적어. 왜 적다고 했지?
음, 그거 못 살아요.
생물체가 적었을 것이다. 두 번째, 몸이 단단한 부분이 있었다 없었다? 없었을 것이다. 그 다음 지금까지 지각 변동이 많았을 것이다. 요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지. 맞아요? 됐지? 그 다음 고생대부터 출발하자. 고생대는 대체로 따뜻한데 말기에 뭐가 있어? 빙하기 있어. 여기도 빙하기 있어. 그치? 그 다음 미리 그냥 다 보자. 신생대도 빙하기 있어 없어? 있죠. 빙하기 유일하게 없는 거 어디야?
중생.
그래, 중생대 빙하기 없죠. 그래서 아까 우리 아영이가 잘못 찍었죠. 중생대는 절대 죽었다 깨어나도 빙하기 있다 없다? 없다. 얘들아, 근데 빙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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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내가 니들한테 물어볼게. 빙하기니까 아이스 에이지, 지금 얼음이 엄청나게 되게 많았을 거라고 착각을 해요. 지금하고 온도 분포를 우리가 조사를 해보니까 몇 도 차이 날 것 같냐? 이 당시 대충 지금하고 비교하면 몇 도 정도 남았을 거야?
십 도.
십 도야? 어? 십 도? 지금 현재 우리 지구 평균 온도가 십오 도 정도 돼. 여기 빙하기라고 했잖아. 그치? 그럼 지구 전체가 다 얼음이야?
영.
응? 지구 전체가 얼음이 아니라 얼음인 부분이 따로 있어. 원래 추웠던 부분이야. 어? 지금하고 온도 차이가 오 도밖에 차이 안 나요. 몇 도? 겨우 오 도야. 그럼 생각해봐. 오 도가 됐는데 빙하기라고 불릴 정도로 생물체에 큰 급격한 변화가 생겼어. 그치? 야, 오 도만 떨어져도 빙하기인데 그럼 오 도 올라가면, 그치? 오 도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 비슷한 효과 나올까 안 나올까? 나오지. 지금 지구 온난화 때문에 지구 막 평균 기온 막 올라가지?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어떻게 돼? 빙하기가 아니라 이번엔 뭐라고 하면 될까? 응? 빙하기에 반대니까 막 한 뜨거운 용암기? 뭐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어떻게 돼? 생물체 역시 대멸 좀 될 수도 있어. 알겠니? 제일 영향받는 애들이 식물이고요. 식물 영향받으면 어떻게 돼? 동물도 뒤집니다. 맞아요? 자, 이거야 이거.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중생대면 뭐가 없다? 뭐가 없어? 빙하기가 없습니다. 알겠니? 그래서 자, 그러면 이제 하나씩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대 중기에는 여러 개의 대륙들이 이렇게 어떻게 돼 있어? 떨어져 있었어. 근데 얘네들이 어찌저찌 돼서 고생대 말기가 되니까 어? 대륙이 몇 개야? 대륙이 몇 개? 한 개입니다. 이때 이 대륙 이름을 뭐라 불렀어?
이게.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판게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판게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죠? 대륙이동설. 그치?
음.
대륙이동설이 뭐야? 독일의 과학자인 베게너가 초창기 대륙은 몇 개야? 한 개야. 이게 서서히 분리 이동해서 오늘날처럼 오 대양 육 대대로 바뀌었어. 이게 대륙이동설이잖아. 맞아? 근데 그 당시에 이게 개소리야라고 사람들이 알아봤다 못 알아봤다? 못 알아봤다. 왜?
대륙 이동의 원동력을 설명했다 못했다? 못했기 때문에. 됐어? 아시죠? 대륙 이동의 원동력은 지각 밑에 있는 맨틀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요. 대륙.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원리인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 이렇게 떨어졌던 애들이 붙었어. 야, 그럼 환경이 갑자기 확 바뀔까 안 바뀔까? 바뀌겠지! 떨어져 살던 애들이 붙어 살아. 그럼 나의 천적이 새로 생길 수도 있고요. 그 다음 환경이 바뀔 수도 있고 기후가 바뀔 수도 있어. 아래 있던 애가 위로 가고 위에 있던 애가 아래 가면 추운 데 살던 애가 더워지고 더운 데 살던 애가 추워지고 이런 식으로 환경이 마구마구 바뀌면 무슨 일이 벌어져? 뒤질 수가 있지. 맞아? 그래서 이 판게아가 되면서 무슨 일이 벌어져? 급격한 환경 변화 때문에 생물에 뭐가 발생했다? 대멸종이 발생했다. 시험 문제 엄청 잘 나옵니다. 밑줄 쳐 생물의 대멸종. 이때 이 대멸종 이유는 뭡니까? 라고 물어보시면 <clears throat> 첫 번째, 뭐가 이동했다? 대륙들이 이동했다. 두 번째, 이거 뭐라고요? 추워지는 거? 빙하기. 그래서 두 가지야. 그래서 여기서 써볼게. 빙하기와 플러스 초대륙 만들었죠? 대륙의 이동 때문에 그래요. 또 이제 붙었던 게 또 이제 어떻게 돼요? 중생대 되면 서서히 분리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된다고? 어떻게 된다고? 판게아가 만들어진 이후 판게아가 분리되기 시작하는 게 언제야? 중생대야. 알겠니? 그 다음에 현재하고 비슷한 건 언제일까? 신생대고요. 이렇게 분리되면서 대서양과 인도양이 만들어진대. 얘들아, 문제 낼 테니까 맞아. 얘 대륙 몇 개?
한 개, 한 개,
바다 몇 개? 그렇지, 테티스예요. 근데 여기는 대륙이 분리됐으니까 떨어지면 이제 바다가 여러 개 생기겠지. 먼저 생긴 게 뭐라고? 대서양과 인도양. 그치? 그 다음에 현재 여기 인도 보이니? 인도? 적도 아래에 있지. 남반구 쪽에 있었지. 얘가 이제 어디까지 올라가? 북반구까지 올라가. 그래서 얘가 이제 올라가면서 누가 부딪혀? 유라시아 대륙하고 부딪혀. 유럽하고 아시아 대륙. 그래서 꽝 부딪혀서 만들어진 게 뭐야? 히말라야 알프스 산맥. 그래서 알프스 히말라야 산맥이 맨 마지막에 신생대 때 만들어진 거야. 알겠니? 신기하지 않냐? 남극 주변에 있던 애가 위까지 올라오거든. 그치? 대박이죠? 그리고 지금 계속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히말라야 산맥과 알프스 산맥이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됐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전 세계적으로 지각 변동이 활발했고 로키 산맥과 안데스 산맥, 아메리카 대륙에 있는 애들 산맥부터 만들어진 거야. 그러다가 이제 신생기로 바뀝니다. 신생기로 바뀌니까 전기에는 대체로 온난했다가 후기에 빙하기하고 간빙기가 반복됐대. 간빙기는 뭐죠?
그,
빙하기와 빙하기 그 사이, 그걸 사이 간자를 써서 간빙기라고 해요. 그럼 왜 간빙기를 썼느냐? 신생대 때 네 번의 빙하기와 세 번의 간빙기가 십만 년 주기로 생겨. 뭐라고? 뭐라고? 십만 년. 그럼 지금 뭘까요? 간빙기입니다. 알겠어? 그러면 조만간 뭘로 바뀐다는 얘기야?
영,
걱정 마. 우리 다 죽은 후야. 알겠지? 한참 남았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대서양과 인도양이 좁아지며 태평양이 좁아지면서 현재하고 비슷하게 된 거죠. 그래서 포인트는 뭐다? 밑줄 치세요. 현재와 비슷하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죠? 알프스 히말라야 산맥은 여기 있는 인도가, 인도판이 아래에서 위로 올라와서 유라시아 대륙하고 꽝 부딪혀서 아쿵해서 생긴 게 바로 뭐야? 알프스 히말라야 산맥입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지질시대의 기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제 생물 알아보자. 뭐 알아보자고? 생물. 왜 안 넘어가? 일단 지웁시다. 됐다. 자, 이제 지질시대의 생물은요, 이게 더 중요해. 별표해. 외워. 어쩔 수 없어. 외워. 자, 일단 생물의 특징부터 보자. 자, 생물의 껍질이나 뼈 등 단단한 부분이 없어. 그 다음 지각 변동 많이 받았어. 그래서 화석이 드물어. 드물다고 했지 없진 않다. 알겠어? 그래서 요때 성캄브리아 때도 대표하는 표준 화석들이 있다 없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건 좀 따로 외울 거고요. 그 다음 아주 아주 강한 자외선이 현재 많아요. 왜? 아직까지 오존층 만들었어? 못 만들었어? 못 만들었지. 그래서 전부 어디서 살았다? 바다에서. 올 바다에 살았어. 그럼 여기서 아까 뭐 얘기했지? 여긴 전부 바다에 살아. 여기는 어디서 살아?
양쪽 다.
그렇지. 바다에 사는 놈은 계속 바다. 육지에 사는 애들은 계속 육지. 여기는 똑같아.
똑같.
여기 똑같아. 그래서 이게 올 바다, 바다 육지, 바다 육지, 바다 육지. 알겠어? 근데 여기는 처음에 어떤 애들부터 나왔을까? 바다하고 육지 양쪽에서 다 살 수 있는 애들이 먼저 나온 거야. 그런 애들 중에서 우리가 식물체는 아까 고사리 같은 애 뭐라 불렀지? 양치식물이라고 했고요. 그치? 동물 같은 애들 뭐라 할까?
거북이.
거북이는 아닙니다. 거북이는 파충류예요.
양서 양
뭐? 개구리같이. 니들 친구 있잖아. 개구리 투투. 아니다.
거북이, 거북이 못 살아요, 그 땅에서?
왕눈이, 왕눈이. 아니, 살 수 있지. 걔는 파충류라고. 걔 물속에 사는 게 아니라 물속에서 헤엄치는 거야.
아,
알겠어? 바로 누구? 개구락지. 그걸 뭐라고 부른다? 양서류. 뭐라고? 양서류.
개구락지?
개구리. 네 친구. 어? 개구리 왕눈이 몰라? 투투 알아? 투투?
저 뭐, 너 닮은 애 있어요.
그래, 너 닮은 애 맞아. 응? 너는 아롬이 닮았다.
저요?
응, 아롬이 닮았다. 개구리 왕눈이 남자 여자친구가 바로 왕눈이야. 아니, 아롬이야. 아롬이. 투투는 메기, 메기, 메기인가? 그 아저씨인가?
예?
메기, 메기. 자, 아무튼 개구리 왕눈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볼게요. 그래서 바다에 살았고 여기서는 이제 뭐가 됐다? 육지로 올라왔고 여기는 육지하고 바다 다 살았다는 얘기야. 자, 이제 이 성캄브리아 시대의 특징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쭉 지나다가 지금으로부터 한 이십오억 년부터 몇 억 년? 이십오억 년 되니까 뭐라? 광합성을 하는 남세균이 나왔어.
그럼 이 남세균 때문에 무슨 일이 벌어진다고? 산소가 드디어 나오기 시작하는 거지. 뭐가 나오기 시작한다고? 산소. 이 산소 때문에 무슨 일이 벌어졌어 이제? 오존층이 만들어졌지. 자, 산소가 나오자마자 만들어졌을까? 한참 후에 만들어졌을까?
한참.
자, 그래서 요걸 나온 게 동글뱅이 이 번이야. 오른쪽 플러스 강의에 동글뱅이 이 번 지구 대기 중 산소 농도 변화와 생물종의 수 변화라는 거 보세요. 자, 지금으로부터 이십오억 년 전에 생물체가 거의 있어 없어? 대기 중 산소 농도가 거의 없었지. 그치? 지금 뭐 보는지 알아요? 대기 중 산소 농도가 거의 없었어. 그러다가 이십오억 년 후에 갑자기 쭉 증가했어. 요게 뭐 때문에 그러는 거야? 바로 여기 있는 남세균 때문에 그러는 거야. 알겠니? 이 남세균 때문에 바로 산소 농도가 쭉 증가했어. 그러다가 그러다가 산소 농도가 쭉 증가하다가 이제 시간이 훨씬 지나니까 드디어 뭘 만들기 시작했니? 오존층을 만들었어. 근데 이 오존층을 만든 시기를 여기를 봐봐. 여기 봐봐. 언제야? 거기 봐봐. 밑에 숫자. 몇 억 년 전.
오억 년 전.
약 몇 억 년 전.
오억.
그렇지. 약 오억 년 전보다 조금 앞에지. 그럼 오억 몇 천만 년 전 이렇게 되겠지. 약 육억. 그치? 요때가 언제야? 고생대 초기야. 그 고생대 초기를 뭐라 한다 했지 아까 우리?
캄.
캄! 그렇지.
브리아.
그렇지. 캄브리아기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 캄브리아기에 지구 대기가 안정이 됐기 때문에 오존층 때문에 생물체 종류가 대폭발을 합니다. 이걸 그래서 우리가 뭐라 하느냐? 캄브리아기 대폭발이라고. 대멸종의 반대말이 뭐예요? 대폭발이에요. 알겠지? 그거 알아두어. 자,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광합성을 하는 남세균은 언제 만들어졌다? 선캄브리아 때. 얘 때문에 오존층은 언제 생겼다? 요때. 알겠지? 왜?
커서가 지 혼자 움직여요.
어디?
그니까 내가 커서 저기 생겼다 지워졌다 하고 혼자 움직여.
어디? 어, 몰라. 알았어, 알았어. 귀신인가 봐. 자, 그 다음에 이제 최초의 생물체는 당연히 단세포 생물이죠. 단세포. 맞아요? 그 다음 이 단세포 생물 중에서 니들한테 굉장히 유명한 애가 나옵니다. 외워주세요.
아메바.
스트로마톨라이트입니다. 뭐라고? 스트로마톨라이트. 오른쪽에 보시면 동글뱅이 일 번 스트로마톨라이트라고 하는 거 보여 안 보여? 보이지? 이게 바로 남세균 덩어리야. 보이잖아? 됐어? 그 다음 이제 좀 지났습니다. 선캄브리아 시대가 지금 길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이제 뭐가 단세포가 뭘로 바뀌어? 다세포로 바뀌겠지. 그래서 다세포 생물들 나와 안 나와? 나와. 근데 이 다세포 생물들이 바로 화석을 만듭니다. 근데 이 화석들이 어디서 발견됐느냐? 호주에 있는 에디아카라에서 발견됐어. 그래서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해? 에디아카라 동물군 화석이라고 합니다.